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리튜브의 김희영입니다. 네, passive income이 여러 자산을 모아서 부를 이룬 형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에 보면 이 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 사분면에 해당하는 것은 직장생활이에요. 그리고 S 사분면은 self-employee, 자영업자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B 사분면은 비즈니스, 사업가, 그리고 investor는 투자가, 돈을 투자하거나 부동산을 투자한 경우를 investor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사분면을 보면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왼쪽에 해당하는 S 사분면, E 사분면은 학교에서 정말 많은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양성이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왼쪽 사분면에서 일하고 있지만 실제로 부의 오 퍼센트만이, <laughs> 단 오 퍼센트만이 E 사분면과 S 사분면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비즈니스 사업체와 investor, 투자가의 영역을 본다고 한다면 이 오른쪽 영역에는 오 퍼센트의 사람들만이 여기에서 돈을 벌고 있는데 돈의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비즈니스와 investor 이 영역에 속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 직장 생활이라든지 아니면 자영업이나 전문직, self-employ를 통해서 기본적인 기반은 다지겠지만 오른쪽 영역으로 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면서 우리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뭐 self-employee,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나 사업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self-employee와 비즈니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비즈니스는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자리를 지키지 않아도 돈이 벌어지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비즈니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시스템을 만들거나 시스템을 사거나 아니면 시스템을 참여해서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비즈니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이 네 가지에 대한 이해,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그 경제 공부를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왼쪽에 해당하는 E 사분면과 S 사분면은 노동소득이에요. 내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벌어들이는 소득인데 이 노동소득은 임시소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어떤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아까 이제 김승호 회장님이 이야기했죠. 어떤 위기 상황, 상해 질병이 왔을 때도 끊임없이 소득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소득이 있으려면 노동소득만으로는 불안정하죠. 그래서 우리는 인세소득, 자산소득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 내 삶을 좀 안정적으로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득을 얻는 방법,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초등학교 교과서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저는 이 중에 이 네 번째가 굉장히 눈에 확 들어오네요.
어, 우리 조금 더 생각을 한번 키워볼게요. 그러면은 내가 비즈니스, 사업가들이 벌어가는 그 돈을 나에게 벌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나눠보고 싶거든요. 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생활을 하잖아요. 가정을 꾸리고 생활을 하게 되는데 생활을 하면 우리에게 소비가 일어나겠죠. 생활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면 내가 뭔가를 소비한다는 거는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간다. 바로 지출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왼쪽에 해당하는 것이 구십오 퍼센트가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 단순, 당연히 내가 생활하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오 퍼센트, 비즈니스와 investor, 이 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내가 쓴 돈이 그냥 허투루 쓰여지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지출로 끝난 게 아니라 내가 쓴 지출이 매출로 잡히고요. 이 매출이 나에게 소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사람들이 바로, 어, 금융소득, 자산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일반 소비자, 내가 쓴 돈은 지출로 땡! 이겠지만 오른쪽에 해당하는 프로 소비자는 내가 쓴 돈이 지출로 땡이 아니라 소득의 수입의 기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오른쪽 영역의, 어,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루에 그리고 한 달 동안 우리 가정에서는 얼마나 많은 생필품을 쓰고 있을까? 네, 한번 보니까 평균적으로 생필품을 쓰는 비용이 한 가정당 삼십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생필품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매달 매달 삼십만 원을 생필품을 소비하는 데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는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 전 국민이 매달 매달 삼십만 원을 매달 매달 쓴다면 이 시장은 엄청나게 큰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삼십만 원이 한 집이면 삼십만 원이지만 열 집이면 삼백, 그죠? 백 집이면 삼천, 천 집이면 삼억. 정말 엄청난 큰 단위의 돈이 오가는 것이 바로 이 생필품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한 번도 치약을 내가 해야지, 치약을 팔아봐야지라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당연하게 치약은 소비하는 거라고 생각한 나는 평범하게 살고 있지만 치약을 국민에게 팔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바로 럭키 금성, 지금 엘지의 전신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사고의 전환을 조금만 바꿔볼게요. 매일매일 집에서 써야 되는 생필품을 내가 단순 소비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나의 금융소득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내가 한번 알아봐야겠다라는 그런 생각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유통에 굉장히 많은 돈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래식 유통을 보면 이백 원의 생산자가 물건을 만들면 소비자에게 오기까지 광고, 총판, 도매, 소매를 거쳐서 천 원, 팔백 원이라는 돈이 유통에 들어있는 돈이라고 보시면 돼요. 할인점을 통해서 내가 차를 끌고 마트에 가서 내가 조금 싼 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할인점 유통을 우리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겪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인터넷 홈쇼핑을 통해서 매장을 차리지 않아기, 않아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소비할 수 있었던 그런 유통의 흐름을 여러분들 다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암웨이 유통은 뭐냐면요. 암웨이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한다고 봤을 때 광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간 유통 단계가 없으므로 그 가운데에 발생하는 유통 마진을 소비자에게 이렇게 나눠준다. 짜자잔, 소비자에게 이렇게 <laughs> 나누어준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생각의 차이고 습관의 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또 매일매일 어떤 배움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오 년 뒤, 십 년 뒤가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를 조금 관심 있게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돈을 다루는 데는 네 가지 능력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돈만 많이 벌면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돈을 버는 거는 이 네 가지 능력 중에 단 한 가지 능력이에요. 우리가 돈은 많이 벌지만 그 돈을 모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돈을 버는 능력과 돈을 많이 벌지 못해도 돈을 잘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능력은 각각 다른 능력이기 때문에 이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같이 배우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돈을 모았을 때 그 돈을 유지하는 것도 능력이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돈을 쓰는 거, 내가 써야 될 곳에 쓰고 아껴야 될 때 아끼는 것, 이것도 굉장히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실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갖고 돈 공부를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네 가지 능력이 각기 다른 능력이에요. 각기 다른 능력이기 때문에 잠깐 부자는 될 수 있지만 이 네 가지 능력을 다 키워내지 못하면은 이것이 오랫도록 지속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의 다섯 가지 속성을 보면요. 돈은 인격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존중했을 때 나도 그 돈도 나를 존중하고 내 곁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수입이, 수입의 힘. 한 번에 진짜 왕창 버는 사람보다 매달 매달 꼬박꼬박 돈을 들어오는 돈의 힘이 더 파워가 세다라는 거죠. 우리가 똑같은 양의 물을 한 달에 퍼부어 버리면 홍수가 나겠지만 매달 매달 이렇게 고정적으로 필요할 때 그 물이 공급이 된다면 그 땅을 비옥하게 농사를 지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돈마다 각기 다른 성품이 있고 돈에는 돈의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노동소득이냐 자산소득이냐 자본소득이냐 이제 그런 개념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고요. 돈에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돈이 일정 금액이 모여지면 그 돈이 나와 같이 일하는 동행자가 된대요. 그래서 그 돈이 정말 작은 돈이 큰 돈으로 모여지는 그 속도에 가속력이 붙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 내 돈이 귀하면 남의 돈도 귀하다는 거죠. 그래서 남의 돈도 귀하게 다뤄주고 그리고 그 돈을 존중해줄 때 내가 정말 그 돈이 나를 사랑하고 오랫동안 나에게 머물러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브론즈 빌더 핀과 비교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브론즈 빌더라고 하는 그 가치를 여러분들 그 돈의 크기를 볼 게 아니라 돈의 속성을 제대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돈이 노동소득이냐 아니면 자산소득이냐 어떤 가치를 띠느냐에 따라서 내 오 년 뒤, 십 년 뒤에 그런 미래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미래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어, 브론즈 빌더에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돈의 속성 한번 정확히 한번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 제대로 된 이해를 통해서 암웨이 사업의 비즈니스 가치를 올바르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비를 통한 자산 구축, 브론즈 빌더 기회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